겨울만 되면 갑자기 생각나는 그 향기, 바로 유자죠. 유자차는 평소엔 안 찾는데 겨울엔 꼭 한 잔 해야 합니다. 유자는 겨울 필수템이라고 불릴 만큼 꼭 필요한 과일이거든요. 유난히 향이 진한 이유는 유자 껍질에는 향 오일이 잔뜩 들어있는데 이게 스트레스 확 내려주는 향이에요. 그래서 한 모금만 마셔도 기분이 풀려요. 그리고 직장인 필수 아이템입니다. 난방 건조한 피로가 쌓이면 면역이 떨어지는데 유자의 비타민C는 레몬의 세 배. 겨울에 진짜 든든해요. 유자청이 없다면 그냥 뜨거운 물에 껍질만 넣어도 향이 살아나요. 집에 유자 한 알만 있어도 겨울나기 훨씬 편해집니다. 이 겨울 따뜻한 유자 한 잔으로 몸도 마음도 향기를 더해보세요. 향만 맡아도 오늘 피로가 절반은 내려갑니다.